인식, 노랑, 아, 초록, 아, 아, 빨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에 있는 음성 인식 블록을 이용해서 색깔 맞추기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색깔 맞추기 게임은 되게 간단한 건데 음성 인식을 또 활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우리 어린 친구들은 색깔 놀이를 좀 하잖아요. 그래서 어린 친구들이 색깔을 빨강색, 초록색, 노란색 이렇게 맞출 수 있는 우리 유치원 친구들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을 한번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인트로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이렇게 시작을 하고 나서 지금 얘가 듣고 있다고 이렇게 뜨잖아요. 빨강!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얘가 그 빨강색을 알아듣고선 빨강색으로 바꾸고, 색깔이 바뀌었을 때 다른 색상이 나왔을 때는 그 색깔에 맞춰서 다른 색깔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마이크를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인식을 해가지고 지금 멈추지도 않네요. 멈춰서. 30, 제가 코딩 해놓은 게 소리가, 제가 말하는 소리가 30 이상이 되면은 인식을 할 수 있도록 해놨거든요. 한번 말하지 않고 한번 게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천천히 얘기했네요. 다시. 아! 빨간색은 지나가고. 제가 아라고 하는 거는 마이크 인식을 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아! 초록. 네. 지금 제가 마이크에 크게, 제가 방금 아 했을 때도 놀라셨을 것 같아서 크게 얘기하면은 깜짝 놀라실까봐 지금 코딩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제가 그 코딩하는 부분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ntry를 실행해 주시고요. 불필요한 엔트리봇은 X에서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브젝트는 색깔 신호 오브젝트 두 개랑 그 다음에 배경 이렇게 좀 추가를 할게요. 플러스 눌러주신 다음에 배경에서 그냥 마음에 드시는 배경, 마음에 드는 배경을 좀 추가를 해주시고요. 저는 초록방으로 할게요. 초록방. 전 얘가 마음에 들어서 그 다음에 신호 검색하겠습니다. 신호 해서 이 신호 사용할게요. 하나는 공, 하나는 떨어지는 공 이렇게 할 거예요. 오른쪽에서 복제 하신 다음에 하나는 떨어지는 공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50 정도로 좀 줄이도록 하고요. 얘 크기도 50 정도로 줄일게요. 떨어지는 공, 그냥 공 전부 다 크기는 50입니다. 떨어지는 공은 위쪽에다 놓고 그 다음에 그냥 공은 아래쪽에다가 좀 배치를 하도록 하고요. 지금 우리가 점수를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변수랑 신호를 좀 한번 만들게요. 속성에서 속성 눌러주신 다음에 변수 추가해 주신 다음에 점수 몇 개, 몇 번을 맞췄는지 알 수 있도록 점수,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어떤 색깔이 떨어지고 내가 또 어떤 색깔을 말했는지 색깔을 바꿔줘야 되니까 색깔, 그 다음에 색깔 정보. 이제 이 변수들은 코딩을 하면서 또 어떻게 사용이 될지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정보와 색깔은 눈을 가려주시고요. 점수만 좀 띄워놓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신호 눌러준 다음에 신호 종료 하나 만들겠습니다. 종료 끝낼 수 있도록 블럭으로 돌아와서 이제 코딩을 하는데 공부터 좀 코딩을 할게요. 프로그램이 처음에 시작이 되면은 마이크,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이 마이크의 음성이 소리의 크기가 몇보다 크면은 음성을 인식하게 만들 거예요. 어떠한 버튼을 눌러서 한다기보다는 마이크 하나로 진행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음성으로 빨강 하면 이 떨어지는 공의 색깔이 빨강색으로 바뀌도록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음성을 인식을 해야 되니까 인공지능 눌러주시고 AI 블럭 하신 다음에 여기서 오디오 감지 이렇게 눌러주고 추가하기 여기까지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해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나의 음성이 지금 내가 말하는 소리가 어느 정도 좀 크냐 판단해서 크냐 몇보다, 저는 30보다 크다라고 할 거거든요. 보통 이거를 좀 테스트하고 싶으시면은 마이크 이 크기 소리를 말하기를 넣으셔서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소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보시면 돼요. 제가 기본적으로 말하고 있는 마이크의 음량은 30 정도. 근데 여기서 크게 얘기하면 더 커지는 거고 이렇게 작게 얘기하면 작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음량에 따라서 무언가를 조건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내가 30보다 커지면 뭐가 인공지능의 마이크의 소리가 30보다 커지면 음성 인식을 할 거예요. 음성 인식. 음성 인식을 해서 만약에 인식이 된 애가 같다, 뭐하고 내가 빨강이라고 말한 거와 같다. 바꾼 값이, 음성을 문자로 바꾼 값이 빨강이라고 말한 거와 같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이 공의 색깔을 빨강색으로 바꿔주면 돼요. 간단하게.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노랑이라고 얘기했다. 그러면 이건 노란으로 바꿔주면 돼요. 그리고 또 여기에서 초록이라고 얘기했다. 그러면 신호를 초록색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러면 색깔이 바뀌어요. 해볼게요. 아, 빨강. 빨강색이라서 노랑. 이제 초록색으로 바꿔볼게요. 안녕하세요. 초록. 네, 이렇게 색깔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이 소리가 커지면 얘가 이렇게 인식을 하는 거예요. 네, 멈춰놓고 이제 떨어지는 공을 코딩을 할 건데, 떨어지는 거는 한 3초 간격으로 떨어뜨릴 거예요. 왜냐면 음성을 인식하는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음성이 바로바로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한 3초 정도 있다가 떨어질 건데 10개의 공이 한꺼번에 떨어질 겁니다. 한꺼번에 떨어지고 내가 떨어지는 공과 색깔이 같다면 그 점수를 1점 받는 거고요. 색깔이 같지 않다면 게임이 종료되도록 한번 코딩을 해볼게요. 시작하기 이렇게 버튼을 클릭하면 우선은 얘 좌표값은 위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돼. 위에서 떨어지게 해야 되니까 X, Y 이렇게 갖다 놔주시고 위에서부터 떨어질 수 있도록 그냥 180. 얘가 135잖아요. 여기가 그것보다 더 훨씬 높이 있게 180의 위치로 해주시고 점수는 0점부터 시작할 수 있도록 점수는 0점으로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원본은 필요 없으니까 숨겨놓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3초 간격으로 모양이 변경돼서 떨어질 수 있도록 모양을 좀 바꿀 거예요. 모양은 총 3개잖아요. 그래서 랜덤으로 넣어서 1부터 3 이렇게 해서 세 가지의 색깔로 랜덤으로 선택이 되게 할 겁니다. 그러면 빨간색이 선택이 될 수도 있고 노란색이 선택이 될 수도 있고 초록색이 선택이 될 수도 있겠죠. 이거는 요거 말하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써있는 요거 세 번째 1, 2, 3 중에 하나 선택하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선택이 되고 3초 있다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위에서 선택이 된 거예요. 벌써. 몇 번? 10개를 떨어뜨릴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복제할 겁니다. 근데 한꺼번에 무대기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시간차를 좀 주고 떨어질 수 있도록 0.1초 정도의 시간은 줄 거예요. 그리고 얘가 떨어진 다음에 얘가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는 모르지만 우선은 떨어졌으니까 1점이라는 점수는 좀 주자. 해서 10번이 떨어지고 나서 점수를 1점을 줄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복제본이 떨어질 때 어떻게 할 거냐? 랜덤의 위치에서 떨어질 수 있도록 X좌표, Y좌표 이렇게 갖다 넣어주시고 위치는 위에서부터 떨어질 수 있게 180으로 그냥 두시고 랜덤의 위치는 X좌표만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얘가 크기가 좀 있잖아요. 50의 크기니까 240이에요. 양쪽 끝이 마이너스 240에서 240. 그러면 얘 크기가 25. 반뚝 자르면 50이니까 25. 얘가 크기가 50이잖아요. 그러면 이 반만 생각하면 반은 25잖아요. 크기가 25, 25. 양옆으로 늘어난다고 한다면 그래서 240 빼기 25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한 30 정도 뺀다 해서 210부터 해도 돼요. 하지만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으니까 200에서 200의 위치로 할 겁니다. 얘가 230의 위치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230 이렇게 하면 얘가 잘려요. 그러면 210 우리가 계산했던 방금 210 하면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고 앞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 정도면 그냥 200으로 하자 이거예요. 이 말입니다. 그래서 240으로 할 경우엔 얘가 기준점이 되기 때문에 반이 잘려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러지 않도록 마이너스 200에서 200의 위치로 하고요. 모양을 보일 겁니다. 우리가 원본은 숨겼으니까 복제본은 보여야겠죠. 그리고 언제까지 아래쪽 벽에 닿을 때까지 떨어뜨리는 겁니다. 아래쪽 벽에 닿으면 그냥 삭제시킬 거예요. 아래쪽 벽에 닿을 때까지 떨어지고 떨어진 다음에는 복제본이 삭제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떨어지는 거는 Y좌표를 하나씩 빼주면 되겠죠. 아래로 떨어질 거니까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는 Y좌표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래로 떨어질 수 있도록 마이너스 1, 그냥 1 하면 위로 올라가니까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중요합니다. 떨어질 때 이 공에 닿잖아요. 닿을 때 같은 색상이면 그냥 지나가는 거고 같은 색상이 아닐 때는 종료 신호를 보낼 거예요. 미션이 틀렸다 이거죠. 종료 신호를 보낼 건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우선은 얘네들이 복제된 애들이 떨어질 때 우선 공에 먼저 닿았는지 먼저 봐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을 쓸 겁니다. 우선 공에 닿았느냐? 공에 닿은 그 순간 나와 색깔이 같으냐? 그러니까 복제돼서 떨어지는 얘네들, 복제본은 자신입니다. 자신 떨어지는 공, 자신이 떨어질 때 만난 이 공과 색깔이 같냐라고 하는 거예요. 색깔이 같지 않으면 종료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같지 않다라는 부등호를 써서, 같지 않답니다. 부등호를 써서 여기에다가 계산해서 모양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서 자신의 공의 이름과 여기 있는 떨어지는 자신의 공이에요. 복제본 자신 공의 모양, 이름이 같지 않다면입니다. 같지 않은 공에 닿은 그 순간 떨어지는 공이 얘와 색깔이 같지 않다면 종료해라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종료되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다른 것들 다 멈춰야 되죠. 종료가 되면 얘한테 주진 않아도 되겠다. 공에다가 코딩을 좀 줄게요. 종료 신호를 받으면 얘도 이제 더 이상 떨어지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모든 코드 멈추기를 넣어주시고 다른 오브젝트의 코드를 전부 다 멈추는 겁니다. 얘 그만 움직이라고. 그리고 2초 동안 말을 해요. 색깔 놀이가 끝났다고. 놀이 종료 하고 프로그램을 종료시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한번 해볼까요? 늦었죠? 지금 제가 늦었어요. 노랑. 노랑, 늦었어요. 다시. 노랑. 아우, 늦었다, 늦었다. 노랑을 인식을 못한 거예요. 이러면 인식할 수 있게. 인식! 노랑! 아, 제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서 노랑으로 바뀌긴 했죠. 다시. 아, 아, 아. 아, 제가 지금 마이크에다가 소리를 지를 수가 없어서 그러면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방금 이렇게 한 것처럼 아, 혹은 무언가를 얘기를 한 다음에 초록 이렇게 얘기하면 이 색깔이 바뀝니다. 그러면서 점수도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떨어지는 공에서 여기 점수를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음성 인식을 통해서 게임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데 다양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음성 인식이 생각외로 잘 돼요. 그래서 제가 왼쪽 이렇게 하면 음성 인식이 되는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거를 게임에 적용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음성 인식을 가지고 좀 재미있게 뭔가를 만드시는 데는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음성 인식은 이렇게 간단하게 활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entry 기초 설명을 좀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또 구독하신 분들 중에 좀 재미있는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요청해 주신 그 게임 중에 한 가지를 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